사용자 수 칠천백만 명, 브라질 시총 삼 위의 남미 최대의 핀테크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누뱅크. 한마디로 남미의 카카오뱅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누뱅크는 이천이십일 년 뉴욕에 상장했습니다. 당시 시가총액은 오십칠조 원으로 미국 아이피오 규모 오 위에 올랐고요. 현재 전 세계 사 위의 핀테크 허브가 되었습니다. 사실 핀테크 업체들은 굉장히 많고 요즘 분위기도 안 좋았는데요. 누뱅크는 어떤 특이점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누뱅크 읽어드립니다. 누뱅크의 창업자 데이비드 벨레즈는 천구백팔십일 년 콜롬비아에서 태어납니다. 아버지가 단추 공장을 운영했던 덕에 어릴 때부터 기업가의 꿈을 키웠다고 해요. 하지만 아홉 살 때 마약 전쟁으로 콜롬비아를 떠나 코스타리카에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첫 투자는 열두 살, 알바비를 모아 소 한 마리를 사는 데서 시작합니다. 이 소가 여섯 마리로 불어나면서 소를 판 돈으로 대학 학비까지 냈다고 하는데요. 정말 사업수저를 물고 태어났죠. 공부를 잘했던 그는 미국 스탠퍼드 공대 졸업 후 모건 스탠리에 입사해서 금융사 경력을 쌓습니다. 이후에는 스탠퍼드 대학원에서 엠비에이를 취득하고 유명 벤처캐피탈인 세콰이아 캐피탈에서 투자자로 일하게 됩니다. 잘 나가던 이때 인생의 전환점을 맞습니다. 세콰이어는 데이비드를 브라질 지점에 파견했는데요. 남미 사업을 철수하는 바람에 갑자기 직장을 잃게 된 거죠. 하지만 그는 이미 창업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브라질에 체류하면서 계좌를 만드는데 오 개월이나 걸린 불쾌한 경험을 했는데요. 사실 브라질 전체에서 은행이 있는 지역은 육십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이천십칠 년 기준 은행 계좌를 가진 사람은 칠십 퍼센트, 신용카드가 있는 사람은 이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더구나 육 대 은행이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독점하고 있어서 그들이 원하는 고객에게만 대출을 해주고 예대 수수료를 마음대로 부과했죠. 브라질 통화가 불안정한 까닭에 대출 금리는 십 퍼센트가 기본으로 넘었는데요. 브이씨로서 이미 많은 성공한 핀테크를 보았는데 이 불모지를 보고 창업을 안 할 수가 없었겠죠. 벨레즈는 투자자들을 찾아다니며 오 년 안에 백만 개의 신용카드를 발행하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모두 불가능하다고 말했죠. 벨레즈는 포르투갈어도 못했고 은행에서 일하지도 않았고 신용카드에 대해서 이해도 못했고 개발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벨레즈는 동료들을 모집합니다. 브라질 최대 은행인 이타우뱅크에 근무한 크리스티나 준케이라, 세콰이어에서 함께 일했던 에드워드 위브를 영입합니다. 그 결과 벨레즈는 세콰이아 캐피탈로부터 백만 달러, 약 십삼억 원의 투자금을 유치했고요. 이천십삼 년 누뱅크를 창업합니다. 이 누란 포르투갈어로 네이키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전통은행의 족쇄로부터 벗어났다는 뜻이며 상징적인 보라색도 새로움을 의미했죠. 이 처음 일 년은 상파울로의 허름한 임대주택 벨레즈의 집을 사무실로 삼았는데요. 이들은 뱅킹 인허가가 없었기 때문에 다른 금융사업자와 손을 잡아야 하는 이른바 네오뱅크였습니다. 마스터나 비자카드 중 한 군데와 제휴를 해야 했는데 둘 다 위험하다는 이유로 제휴를 하지 않으려 했죠. 일 년에 걸쳐 제휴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누뱅크는 가입비, 연회비가 없는 보라색 신용카드를 출시합니다. 혜택은 없지만 사용자의 수수료도 없었죠.
결국 이 년 만에 백만 개의 신용카드를 발행해냅니다. 이들의 무서운 성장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첫째, 전통은행들이 무시해온 충성도 높은 고객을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당시 브라질에서는 신용카드 금액을 제때 갚지 못하면 이자 부담이 수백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누뱅크는 이자 부담을 획기적으로 낮춥니다. 하지만 신용이 낮은 사람에게 대출을 해주다 보면 안 갚을 수도 있잖아요. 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처음에는 소액만 대출해주면서 거래 이력이 늘어날수록 한도를 늘려주는 방식으로 고객과 관계를 맺었는데요. 거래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었던 서민층과 모바일에 익숙한 엠지세대 덕분에 이 년 만에 백만 명의 가입자를 확보한 거죠. 이 마케팅 없이도 모객하는 것을 뜻하는 organic acquisition이 팔, 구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서비스 만족도가 높았는데요. 이미 우리도 토스로 경험을 봤죠. 또 이천십칠 년에는 캐시백 프로그램을 도입하면서 커머스 서비스에 대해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적립해줍니다. 이들의 팬덤이 얼마나 강했냐면요. 이천십오 년 규제 법안이 바뀌면서 누뱅크는 십억 달러 이상의 예치금을 갑자기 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누뱅크에게는 그만한 현금이 없었기 때문에 발을 동동 굴러야 했죠. 이때 오천 명의 누뱅크 고객들이 트위터에서 법안 유예를 촉구했고 결국 변경된 법안의 적용이 미뤄질 정도였습니다. 팬들이 누뱅크를 구한 거죠. 또 누뱅크는 사용자들에게 주식을 나눠주는 누소시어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한화 육백십억 원가량의 보통주를 분배했다고 합니다. 누뱅크의 만족도는 브라질에서 구십 점, 멕시코에서는 구십오 점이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투명하고 고객 우선으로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비결, 바로 독자적인 신용도 파악 기술입니다. 그동안 브라질에는 체계적인 신용등급 데이터가 없었습니다. 누뱅크는 자신들만의 새로운 알고리즘으로 고객의 신용도를 파악했는데요. 예를 들면 추천 친구의 정보, 이체 내역, 식료품 구입 주기, 술집 방문 횟수 같은 데이터를 동원합니다. 또 신용카드 이용 약관을 읽는 속도까지 활용했다고 하는데요. 누뱅크가 개발한 알고리즘에 따르면 이용 약관을 빨리 읽는 사용자일수록 신뢰도가 낮다고 합니다. 이런 종합적인 신용도 파악을 통해 대출과 신용카드의 연체율을 매우 낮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 대출은 은행에서 가장 큰 이익을 주는 분야인데요. 금융업에서 대출로 인한 이익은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누뱅크의 시장 점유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 퍼센트로 아직 낮은데요. 누뱅크는 개인 대출의 점유율을 높이는 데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크기 때문이죠. 벨레즈는 미국의 금융사인 캐피털 원처럼 신용에 집중해서 안정된 크레딧 시스템을 확보하고 이를 바탕으로 대출 은행업으로 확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셋째, 예금과 비투비 비즈니스에서의 매출입니다.
다른 인터넷 은행처럼 누뱅크도 인허가를 취득하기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브라질 당국은 그동안 금융의 독과점을 타개하고 싶어 했어요. 이 누뱅크의 신용카드 사업이 순조롭게 이루어지자 대통령이 나서서 사인까지 하면서 은행으로 등록됩니다. 누뱅크는 그동안 계좌를 만들 수조차 없던 수많은 저신용자를 고객으로 받아들였고 예금은 대출 사업을 뛰어넘었습니다. 다양한 사업을 할 수 있는 자금 유치가 가능해진 거죠. 또 다른 매출원은 기업을 대상으로 한 보험, 담보대출, 전자상거래 서비스인데요. 이 외부 사업자가 남미 국가에서 서비스를 할 때 안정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누뱅크는 나이키나 부킹닷컴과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매출 성장의 결과 사 년 만에 브라질 최초의 유니콘 기업에 오르고요. 이천이십일 년 뉴욕 증시에 상장하면서 브라질 최대 은행을 제치고 브라질 시가총액 삼 위의 회사가 됩니다. 여기까진 globally 핀테크 기업이 걸어온 길들과 굉장히 유사하죠. 앞으로 누뱅크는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을까요? 누뱅크는 뱅킹, 신용카드 대출뿐만 아니라 보험, 피투피 결제 시스템, 투자 상품으로 서비스를 늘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는 암호화폐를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블록체인 기업 팍소스와 제휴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거래를 시작한 건데요. 세 달 만에 이용자가 백팔십만 명이 이용했습니다. 또 자체 간편결제 서비스인 누페이를 출시하고 누뱅크 앱에서 쇼핑, 주문, 결제를 진행할 수 있는 이커머스까지 런칭했는데요. 결국 누뱅크가 노리는 건 종합 핀테크 기업, 즉 슈퍼앱 전략입니다. 자산관리부터 쇼핑, 보험 가입 등 다양한 서비스를 생태계 안에 구축하려는 건데요. 이 부분은 고영경 교수님이 우리 기업 읽어드립니다에서 들려주신 아시아의 슈퍼앱들 그랩과 고젝을 참고해보시거나 또 알리바바와 카카오를 함께 보시면 좀 더 선명해질 것 같습니다. 사실 핀테크 기업들은 인플레이션이나 국채 시세 등에 굉장히 민감하죠. 제가 소개한 스퀘어, 로빈후드, 소파이 같은 북미의 핀테크 기업들은 사실 작년 올해 주가가 아주 안 좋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슈퍼앱의 경우 금융상품 이상의 시너지를 발휘하면서 경기 압박에 비교적 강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신규 서비스들이 얼마나 작동하느냐에 따라 누뱅크의 미래도 달라지겠죠. 누뱅크의 매출은 이천이십일 년 일 점 팔조 원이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브라질 핀테크 시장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삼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예상했는데요. 브라질은 인구가 이억 명에 달하지만 스마트폰 보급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지 않기 때문에 성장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이 누뱅크의 타겟은 브라질뿐만 아니라 멕시코, 콜롬비아, 칠레 등 남미 전역입니다. 이 남미는 은행 자체가 상당히 부족한데요. 일본이 육 킬로미터마다 은행이 하나씩 있는데 브라질은 사백칠십 킬로미터마다, 멕시코는 이백삼십육 킬로미터마다 은행이 하나 있어요. 지방 사람들은 계좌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멕시코의 경우 이 년 만에 이백칠십만 명의 고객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사실 남미 전체의 인구는 육억 육천만 명에 달합니다. 이 누뱅크가 남미 시장을 모두 선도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
누뱅크는 지난 이 년 동안 여섯 개 이상의 핀테크 기업을 인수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수백만 건의 문의를 처리할 수 있는 자동화 messaging 서비스 훈토스와 에이아이 기반의 금융 서비스 올리비아가 있죠. 즉 플랫폼의 기능을 고도화함으로써 고객에게 더 양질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거죠. 한편 기존 은행과 후발 주자들의 도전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브라질 대표 은행인 이타우는 페이팔과 협약을 맺고 온라인 뱅킹 진출을 앞두고 있고요. 이미 천오백만 명의 고객을 확보한 네온뱅크를 포함해 후발 핀테크 기업들의 성장세도 상당한데요. 경쟁자들의 추격을 따돌리고 고속 성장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누뱅크는 버크셔 해서웨이, 소프트뱅크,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먼트 등 굵직한 투자를 받으면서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사실 이들이 투자를 하는 이유는 누뱅크의 핀테크 기술이 새로워서가 아니라 남미 시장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누뱅크의 조직은 빠른 속도와 추진력, 에너지가 넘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현재 조직은 칠천 명, 한 분기에만 구억 달러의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사실 기업이 커질수록 체계와 형식에 안주할 수 있는데요. 벨레즈는 이를 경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해요. 이 조직 내 슬랙 채널에 위계질서 부수기라는 채널에서는 누구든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하거나 비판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벨레즈는 가장 주목받는 핀테크 대표 십 인의 인물에 꼽히기도 했는데요. 누뱅크는 과연 남미 시장을 석권할 수 있을까요? 누뱅크 읽어드렸습니다.